죄인의 묵상집 창세기 이 장. 거룩한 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라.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은 지치지 않는다. 전지전능하시기에 피로가 없다. 그래서 쉴 필요가 없다. 그러나 사람은 지친다. 수시로 피로를 느낀다. 그래서 쉬어야 한다. 사람이 쉬지 않고 일한다면 금방 탈이 난다. 사람은 결코 하나님이 될 수 없다. 그러나 사람은 스스로 무언가를 창조해낼 수 없다. 하나님께로부터 보고 들은 것만 할 수 있다. 휴식이라는 개념도 하나님께서 만드시지 않는다면 사람은 배울 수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본보기를 보여주셨다. 여섯째 날까지 일하시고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구분하셨다. 안식일은 사랑으로 구별된 거룩한 날이다. 이는 마치 예수를 보내신 것과 비교할 만하다. 하나님은 예수를 보내시어 육신을 입고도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의 모습을 본보기로 삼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안식일을 지키기란 마냥 쉽지 않다. 안식일을 지키면 뒤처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사람들을 끊임없이 세상으로 내몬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더 잘 살게 되지는 않는다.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대단한 곤란에 빠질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을 준다.
그래서 믿음이 없으면 안식일을 지키기가 어렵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기에 우리도 안식해야 한다고 하기까지는 사탄이 주는 위기감을 이길 수 있어야 한다. 안식일이 아닌 날에는 안식일에 쓸 몫까지 거둘 만큼 노력을 해야 한다. 안식일은 믿음으로 지킨다. 나의 생각을 모두 뒤로 미뤄야 한다. 나의 의와 고집을 꺾어야 한다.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보여주신 모든 일은 선하다. 하나님께서 악을 우리에게 주시지는 않는다. 안식일을 지켜도 망하지 않는다. 오히려 복되다. 하나님께서 그날을 복되게 하셨다. 선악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너무나 아름다웠다. 강의 근원이 에덴 동산을 두르고 있었으며 안개가 온 지면을 적셨다. 특히 사람은 하나님께 직접 생기를 얻었다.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 사람이 살기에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게 지으신 곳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두셨다. 게다가 그 나무를 두고 사람에게 특별한 명령도 주셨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하셨다. 이런 나무를 왜 지으셨는지, 그것도 아름답고 먹기에 좋게 하셨는지 의문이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손이 닿는 곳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을까? 그 나무가 없었다면 여전히 사람은 그 아름다운 땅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를 두고 여러 신학자들이 나름의 학설과 분석을 내놓았다. 사람에게 중요한 일을 맡기기 위한 시험이라거나 사람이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셨다고도 한다. 무슨 이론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다. 성경에 명확히 그 이유가 기록되진 않았다. 다만 하나님은 선하시니 선악과를 두신 이유도 분명 선하다. 갓난아기에게 날카로운 칼과 같이 사람에게 선악과는 위험하기만 했을지라도 하나님께는 분명히 쓰임이 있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두시지 않았다. 먹지 말라는 명령과 먹을 경우 벌어질 일에 대해서 경고하셨다. 선악과는 죄를 짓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잘못하시지도 않았다. 죄는 사람이 지었다. 하나님께서 그처럼 경고하셨지만 사람은 순종하지 않았다.
고통의 원인은 선악과가 아니라 불순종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목소리보다 사탄의 목소리를 들었기 때문이다. 왜 하나님이 선악과를 두셨는지 의문을 갖는 일은 어쩌면 책임을 하나님께 떠넘기려는 악한 의도가 있는지도 모른다. 인류 최초의 제도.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창세기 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할 것을 명하셨다. 이것은 지금까지 결혼과 가정으로 제도화되어 지켜지고 있다. 남녀 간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결혼과 생육하고 번성하여 구성되는 가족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명령을 지키는 일이다. 사탄이 이를 가만두고 볼 리 없다. 사탄은 사람으로 하여금 결혼과 가정 꾸리는 일을 갈수록 고통스럽게 만들었다. 하나님께서는 바라시지 않았던 각종 관습과 허례허식이 생기면서 사람들은 결혼의 부담을 느끼게 되었다.
결국 결혼을 포기하는 사람이 늘어났다. 결혼은 합리적이지 않은 데다 폭력적인 제도로 전락해버리고 말았다. 가정은 개인의 꿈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어버렸다. 결혼은 사람을 결코 행복하게 해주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할 것을 명하신 것은 하나님 스스로를 위한 일이 아니다. 온전히 사람을 위한 일이었다. 사람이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 존재하던 것이 결혼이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괴롭히기 위해 이런 명령을 하신 것이 아니다. 사람이 에덴 동산을 상실한 것처럼 결혼도 사탄의 간계로 인해 본래의 취지를 상실했다. 사람의 결혼을 막는 것은 모두 사탄이 만들어낸 두려움이다. 결혼이 그 의미를 회복하지 못하면 사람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 없다. 사탄은 결혼을 멍청한 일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그리고 사탄의 지배를 받는 세상에서는 결혼이 더 이상 아름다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가정을 꾸리는 것이 선한 일임은 분명하다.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이다.